오늘은 소나무밭에 네 번째 나옵니다. 이 소나무는 여기 내려와서 2년 동안 저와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산에서 내려오기 전에 나이가 조금 있던 그런 소나무예요. 여기는 이 철사거리를 하지 않았고요. 자연에서 이렇게 고기 요렇게 먹었습니다. 먹었는데 여기가 고기 조금 이렇게 부족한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제 요렇게 왔는데, 지 맘대로 이제 이렇게 된 거죠. 여기는 제가 이제 봄에 전정을 했어요. 전정을 했는데 빨리 캘러스가 이렇게 형성이 되네요. 나무가 건강해서 그런가 봅니다. 조금 바짝 잘랐어요. 바짝 잘랐는데 이렇게 보면 되어 있죠. 이 철사 프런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이제 곡을 넣었어요. 그래서 요쪽으로 조금만 곡을 주어서 새로운 형태의 이제 나무를 만들고 싶어요. 요거는 뭐 그냥 희생지로 이렇게 두어도 되고, 요게 전정을 해서 요거를 단을 만들어도 됩니다. 요거 단. 요거는 필요 없어요. 요거는. 오늘 준비되는 대로 하고요. 철사 감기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이 철사 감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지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철사부터 감고 준비되는 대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곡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이 조금 부족해요. 사실은 곡을 안 넣어도 되는데요. 그래도 좀 더 예쁘게 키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위쪽에도 보면 뭔가 좀 그렇죠. 새롭게 조금 손을 본다고 해야 될까요? 네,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저도 몰라요. <laughs> 예, 그거는 이제 뭐 하다 보면 뭐가 이상하게 또 나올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냥 자연이 주는 어떤 그런 모양이 제일 좋은데요. 그래도 이제 뭐랄까요? 또. 자, 이 정도면 고기 잘 들어간 겁니다. 자, 그렇죠? 아까하고 완전 틀리죠? 자, 여기 밑에서 한번 보십시오. 밑에서 보면 여기 이제 요렇게 올라왔잖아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올라와서 요렇게 Z형으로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자, 여기서는 뭐 곡을 조금만 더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욕심을 조금만 냈습니다. 됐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욕심을 내면 안 되겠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한번 보십시오. 여기에 이제 곡이 어느 정도 들어갔잖아요. 그러죠? 처음하고는 완전 다르죠? 조금 더 주도록 할까요? 그러죠 뭐. 야, 요거 멋진 단이 되네요. 요거는 곡간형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Z형으로 이렇게 잡아놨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 요게 단이 또 하나 붙었죠. 요 팔꿈치 뒤에, 요게 팔꿈치 뒤에도 붙었죠. 한번 보십시오. 요 붙었죠. 그러면 이게 이제 약간 좀 털어주는 거예요. 요것도 잡아놨어요. 그러면 이게 너무 길어요. 자, 길다는 거는 전정 대상이 되겠죠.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이거는 희생지예요. 희생지. 희생지 앞에 있는 것도 요것도 희생지고요. 요거 항상 뒤에 팔꿈치 뒤에. 자, 요게 여기 너무 많이 나갔죠. 자, 그럼 여기를 전정을 해주는 거죠. 지금 전정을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야들이 그게 있어야만이 빨리 성장하거든요. 그럼 여기 이제 이 가지도 사실은 곡을 좀 줘야 돼요. 물론 자연적으로 이제 곡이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요렇게 이제 곡을 주면 괜찮아요. 요렇게 이제 여기 이제 전정을 하게 된다면 이게 성가지잖아요. 성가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전정을 해줘야 되고요. 요런 거는 이제 요렇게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내년에 이 전정하고 요게요, 전정하고 요게를 전정해 버리면 엄청나게 이제 뭐가 이제 많이 나오는 거죠. 하지, 이 하지잖아요. 하지는 그다지 뭐 <laughs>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지금 사실 필요 없어요. 이것도 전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가지가 두 개가 있잖아요. 이게. 그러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필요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몰라 한번 만들어 보기는 해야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이것도 참 애매하네. 뭘 만들기가. 이미 곡은 먹었고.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곡을, 아, 참네. 여기만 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도 멋있어요. 한번 보십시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안 멋있나요? 멋있죠? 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자, 여기서 곡 요렇게 요렇게 올라왔죠. 이거 단, 이거 단, 요거 단이잖아요. 요거 단, 요거 단, 요거 단. 자, 빡자로 있어야 되거든요, 단이. 자, 여기가 있으니까 요 뒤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러죠? 그러면 이 곡간형으로 돼도 되겠는데요. 되겠어요. 됐습니다. 답이 나왔습니다. 곡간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그 가지 배열이 아주 좋아요. 지금은 곡을 먹었지만 그저거는 다시 고치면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3.5mm. 예, 모자라면 또 위에 또 있어주면 되고요. 아, 진짜 지금까지 철사 무지하게 들어갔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뭐냐면 철사를 저렴하게 이제 저는 이제 공장에서 가져옵니다. 공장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번에 철사 구입하는 그 방법이 이렇게 치면 나오니까요. 한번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근데 이제 10kg 이상 단위로 시켜야 돼요. 뭐 1kg 이렇게는 택배가 안 되고요. 10kg 이상, 10kg까지는 됩니다. 여기 곡을 완전히 뜯어 곤치겠습니다. 곡간형으로 나가고 싶은데요, 저는.
자, 기존에 여기에 고기 이렇게 먹었잖아요. 한번 보십시오. 고기를 먹었잖아요. 이걸 펴겠습니다. 망치로 철사를 이렇게 하듯이. 자, 그러면 이걸 일단 여기서 요거부터 펴야죠. 요거. 자, 요렇게. 여기는 뭐 고기 조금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아, 절간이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요쪽으로 가잖아요. 자, 요쪽으로 가면 여기 이제 단이 되죠. 그럼 여기 이제 비틀어 주죠. 자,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왔잖아요. 됐죠? 요건 필요 없어요. 자, 요거는 필요 없는 거는 전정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필요 없어요. 걸리네. 자, 보십시오. 요거 단 보십시오. 자, 보세요. 자, 곡간형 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단 하나, 요게요. 자, 요게요. 요게 단 하나. 자, 요게 보시죠. 요게 단 하나. 자, 그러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곡간형이. 그러면 지금 요게가 조금 이렇게 됐어요. 그럼 여기를 Z형으로 완전히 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틀어주고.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좀 틀어줘야죠. 펴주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곡간형이 된 거예요. 여기가 키워야 되거든요. 아, 됐습니다. 아주 잘 됐어요. 자, 뭐 길이도 어느 정도 맞고요. 이렇게 펴주고, 아, 곡간형이 멋지게 됐네요. 이야. 자, 여기에 이제 곡을 조금 더 줘야죠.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요거. 자, 여기 보면 요렇게 나와 있죠. 됐죠? 1단, 2단, 2단, 3단. 정위치에 와 있죠. 그러면 이제 요게, 이거는 지금 이제 요걸 가면 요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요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단이 되는 거죠. 요렇게. 요렇게요. 앞에 있는 것들은 필요 없고요. 요것도 여기 살짝 돌려주면 이렇게 다 돌아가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돌아오죠. 그러면 요렇게 숙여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단이 되고, 이제는 이제 곡간형 만들기가 이거는 뭐 아주 쉬워졌습니다. 제가 의도했던 바는 아니었는데, 밑에 공만 조금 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뭐랄까요, 참 멋진 나무가 됐어요. 이런 나무 만들기도 참 쉽지는 않아요. 요렇게 이제 요게 해놓고 내년에 철사를 감아서 이렇게 이제 채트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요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내년에는 요렇게 나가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자, 요렇게 여기에서 보면 Z형으로 이렇게 딱 묶었잖아요. 그러죠? 자, 그러면 요게 요렇게 되면 됩니다. 그러면 요기에 또 단이 되는 거예요. 요거요. 이런 나무를 만들기가 이 가지가 없으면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물론 이런 데서 이제 맹아가 나오긴 해요. 나오긴 하는데 조금 힘들죠. 근데 요거는 제가 이야기했죠. 요새 요만큼은 밑에니까 단이 좀 커야 돼요. 올라갈수록 단이 적으면서 이제 삼각 구도가 되는 거죠. 삼각 구도. 그래야만이 나무가 이제 멋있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희생지로 달아놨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니까 이걸 달아놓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여기서 이 나무도 굵어지고 이 녀석도 희생지 역할을 하면서 단이 되는 거죠. 내년 되면 이제 여기를 이제 전정을 하면 여기서 많이 나와요. 요거는 지금 요렇게 갔지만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요것만 요렇게 제끼주면 돼요. 요것만. 그럼 또 내년에 요거 설순이 나올 거잖아요. 그럼 이런 형식으로 이제 끌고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된 겁니다. 아주 곡간형이 멋지게 됐네요.
이제 요게도 뭐 정위치가 잘 붙었으니까요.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죠. 정중앙에 탁탁 붙었잖아요. 팔꿈치 뒤에. 요게 이제 여기 보면 항상 요 뒤에 붙어야 돼요. 여기에 붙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철사를 감아도, 요거는 지금 그 6mm 짜리를 감았어요. 6mm 짜리, 4mm 짜리 두 개 이렇게 감았고요. 요거는 뭐 4mm 짜리 여기 하나 감아서 이만하면 충분하고요. 그리고 약간 하향지로 내려줘야 됩니다. 요렇게. 그래야 약간 처진 것처럼. 요거는 그냥 놔둬도 돼요. 저절로 이렇게 하향지 됩니다. 요거는. 근데 여기서 이제 새순이 나오고 그러면 저절로 그거 곡이 잡혀. 요렇게 긴 거는 곡을 못 잡아요. 그런데 이제 철사 가지고 살짝만 곡을 넣어주면 아주 이제 매력적인 거죠. 자, 곡간형이 멋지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